자, 그러면 이제 오늘 수업 내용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하고 다음 주는 이제 놀이 지도입니다. 놀이가 중요하잖아요. 왜냐하면 이제 유아를 이해함에 있어서도 놀이가 기본이 되고, 놀이 이론이 또 어렵잖아요. 쉽진 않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유아들이 이제 말로 자신을 표현하고 막 이런 게 아니고 어른들하고 이제 아이들하고 생각하는 거나 수준이 굉장히 발달 수준이 많이 달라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상담 이론 공부하시는 선생님들도 성인 상담하고 아이들 상담은 전공 분야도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정신 세계나 이런 게 우리 성인들하고 아이들하고는 너무 달라요. 그래서 아이들을 이해하려면 놀이를 봐야 되는데 우리하고 세계가 다르기 때문에 공부 안 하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발달 수준도 이해가 안 되고 얘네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이런 걸 이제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들의 발달 수준에 맞게 놀이가 얘네들은 공부고 삶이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놀이를 이해해야 되는 것이 이제 기본인데 그러다 보니까 놀이가 쉽지 않아요. 우리하고 다르니까. 자, 그래서 놀이 보시면 이제 놀이 이론들 좀 많이 볼 것이고요. 그 다음에 놀이와 발달은 연령별로 이제 놀이 발달을 좀 볼 텐데 지금은 이제 3, 5세 놀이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뭐 연령별로 막 나누는 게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한번 좀 보실게요. 연령별로 나눠 놓은 거. 그 다음에 이제 놀이 관찰하고 평가인데 이거 이제 놀이 척도들 있잖아요. 척도들하고 놀이 구분해 놓은 거, 이런 것들을 좀 보실 거고요. 평가 이론은 물론 따로 배웁니다. 하지만은 좀 관련성은 있어요. 놀이 관찰, 놀이 평가. 그 다음에 이제 놀이 환경과 놀잇감, 환경 구성. 뭐 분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교사의 놀이 개입하고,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자유선택 놀이가 아니라 자유놀이입니다. 그래서 자유선택 놀이가 이제 과거에 많이 얘기한 것이긴 하지만은 과거에 자유선택 놀이를 어떻게 운영했는지 그런 것도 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자유선택 놀이가 지금 달라진 게 어떤 점인지 뭐 이런 것들도 좀 보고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2019 개정 누리과정에 충실하면서도 이제 과거의 누리과정에서 쭉 이어져 왔던 그런 이론들도 한번 같이 대조하면서 좀 보도록 하실게요. 자, 그래서 요렇게 이제 내용은 정리가 돼 있고, 보시다시피 제 교재는 줄글이에요. 줄글이면서 이렇게 또 정리도 되어 있습니다. 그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강의에서 다 풀어서 설명해드리고 밑줄도 같이 긋고 하겠지만은 강의 듣고 막 우리가 컴퓨터가 아니니까 바로 외워지진 않잖아요. 자, 그럴 때 선생님들께서 제 강의를 다시 듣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하나 모른다고 처음부터 다시 듣고 막 이럴 수가 없잖아요. 자, 그럴 때는 교재를 한번 읽어보시면 웬만한 건 다 이해가 가실 겁니다. 이렇게 유목화 되어 있으면서 또 줄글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자, 교재 이렇게 모든 교재가 저는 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수업 마무리하면서는 암기장을 드릴 거거든요. 이렇게 암기할 것만 딱 드립니다. 그래서 놀이이론이 한 100페이지가 넘는데 그 정도 되는 놀이이론이 이렇게 줄여가지고 암기장 15페이지로 여기 평가까지 해가지고 그죠? 놀이 뭐 교사의 놀이 개입 유형, 뭐 이렇게 놀잇감, 뭐 놀이에 관한 것들, 놀이 이론들 막 헷갈리잖아요. 이 사람은 저렇게 얘기했고 저 또 딴 사람은 다르게 얘기했고 막 이래가지고 뭐 굉장히 사람들마다 헷갈리시는데 요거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일단 설명드리면서 이해를 하시고 정리는 암기장 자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1주차 확인 문제인데 요렇게 그냥 원래 우리 시험 보는 그 시험지 형식으로 요렇게 편집해서 놀이와 관련된 문제들, 자, 오늘은 한 10문제 정도 기출하고 제가 낸 문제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요 문제 좀 다뤄볼 겁니다. 자, 요렇게 이제 수업은 진행이 되고요. 자, 그래서 다음 주까지 요 놀이 이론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수업 순서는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그다음에 문제 풀고 마지막에 요약 정리하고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복습하시기도 크게 어렵지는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일단 쭉 주요 설명은 자세한 이해 중심으로 그렇게 설명을 해드릴 거라 초수 선생님이셨든 뭐 N수생 선생님이셨든 간에 아마 쉽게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뭘 보려고 하냐 하면요. 우리 수험생 유의사항 한번 좀 보실게요. 자, 그 수험생 유의사항은 응시자 유의사항은 꼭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꼭 지켜야 되거든요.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하면 점수 안 줍니다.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그거 혹시 몰라가지고 그거 막 하고 나는 맞았다 생각했는데 다 틀리면 어떡하실 거예요? 그렇죠? 너무 억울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거는 다 이제 공문이나 마찬가지예요. 이거 공적으로 다 올리는 거기 때문에 공문에 포함되어 있어요. 교육청 공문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여기에 충분히 막 공문으로 다 공지를 했는데 어머 저는 몰랐는데요 이러면은 그 변명의 여지가 <laughs> 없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요거 꼭 다 읽어보셔야 되고요. 요게 이제 바로 직전 시험 볼 때 나왔던 응시자 유의사항이에요. 그래서 올해도 이제 시험 볼 때 또 나올 겁니다. 그때 몇 개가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때 다시 봐야 되는데 우리가 작년, 지난 시험 기준으로 어떤 응시자 유의사항이 있었나 한번 보시면, 자, 여기 이제 당연히 뭐 수험번호 쓰고 이런 건 아시고요. 수험번호는 여기 동그라미에다 이렇게 까맣게 칠하는 거 뭐 이런 건 아실 거고요. 자, 그리고 까만색 필기구 쓰는 겁니다. 연필이나 사인펜 안 되니까 선생님들께서 지금은 이제 서답식 막 연필로 써야지 볼펜으로 쓰면 부담돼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나중에는 결국은 까만 볼펜으로 쓰셔야 됩니다. 우선은 뭐 연필로 쓰셔도 나중에는 볼펜으로 써야지 요걸 염두에 두고 좀 쓰시기 바라고요. 지우개로 지울 수 있다는 게 상당히 마음의 위안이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좀 지금은 뭐 연필로 쓰셔도 괜찮겠지만 하여튼 나중에는 볼펜으로 쓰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희한한 게 뭐가 있냐 하면은요. 여기 답안을 작성할 때 이제 뭐 요거는 괜찮은데 보면은 여기 밑에 그쵸? 뭐 이런 12번 막 이런 11번 12번 한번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문항에서 요구하는 내용의 가지수가 제한되어 있는 경우 요구한 가지수까지의 내용만으로 답안을 작성하시오. 가지수에 해당하는 것까지만 채점하겠다.
그 다음에 답안을 수정할 때는 수정한 부분에 두 줄을 긋고 수정하라. 수정에 못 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특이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논술 응시자 유의사항에 요거랑 똑같은 거 들어있어요. 이걸 딱 보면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시험 논술로 나올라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옛날에 이거 없었어요. 옛날 응시사항에는 이게 직전 시험 그 직전 시험부터 생긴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은 와, 뭐 쓸 거 되게 많은 시험이 나오겠는데? 뭐 이런 생각을 좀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 논술에서 가지수 두 가지, 세 가지 써라 뭐 이런 게 논술에서는 가능하지 뭐 그냥 일반 시험에서는 보통 뭐 그렇게는 안 나오잖아요. 명칭 쓰고 뭐 번호 쓰고 이런 거지. 그렇죠? 자, 그리고 답안 수정할 때도 이렇게 두 줄로 이렇게 긋고 이렇게 해서 뭐 예를 들면 쓰시오. 뭐 이렇게 고치라 이 얘기죠. 그렇죠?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도대체 쓸 게 얼마나 많으면 이런 게 이런 유의사항이 있나? 이런 걸 한번 좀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쓰는 거 아예 이렇게 좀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답안 작성할 때 가로선을 그어서 답안줄을 추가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답안지 형식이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죠. 답안지 형식이 요게 이제 제가 요거까지 드렸어요. 2교시, 3교시 답안지 형식인데 요거 요렇게 평가원하고 비슷하게 평가원 양식대로 해서 학원에서 이건 제작한 거예요. 평가원 양식은 아니고 평가원 양식과 가장 유사하게 저희 학원에서 제작한 양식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실전 모의고사 볼 때 문항 번호가 또박또박 있는 요런 답안지에다 쓰시면 되고요. 요게 사실은 평가원에서는 센치가 명확하게 있어요. 가로 몇 점 몇 센치, 세로 몇 점 몇 센치 이게 있어요. 근데 이걸 그럼 다시 편집해야 되잖아요. B4 사이즈로 출력하면 거의 유사하게 됩니다. 세미한 몇 센치까지만 우리가 막 영향을 받고 그러진 않잖아요. 글씨 쓰다 보면. 그래서 요거 B4 사이즈로 출력하면 돼요. 평가원에서는 명확한 센치 기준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냥 B4 사이즈로 출력해서 이렇게 쓰시면 뭐 크게 지장 없습니다. 그렇게 연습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제가 요거 그 파일 다 올려드릴 거거든요. 그러면 파일 이제 그 저장하셔가지고 복사하는 곳에 가서 B4 사이즈로 좀 많이 출력해 놓으셨다가 요 사이즈에다 아예 연습을 좀 처음부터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요건 이제 실전 모고 그 양식 2교시 답안지, 3교시 답안지 제가 다 올려드렸고요. 각각 8번까지 있고 우리가 보통 때 실전 모고가 아닌 수업 시간에 보는 다른 시험 문제들은 여기 이제 문항이 딱 8문제만 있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여기 뭘 하시냐 하면 여기 무한 답안지라는 파일명으로 제가 저장시켜 놨는데 여기는 문항 번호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계속 출력을 이걸 여러 장 해놓으시면, 역시 B4 사이즈로 출력을 여러 장 해놓으시면은 그냥 문항 번호 써서 그냥 그때그때 쓰면 되기 때문에 요건 무한 답안지라는 이름으로 해서 제가 요거 한 페이지짜리예요. 이렇게 뭐 여러 장 출력하면 똑같으니까요. 자, 요 파일도 이제 올려드립니다. 자, 뭐 B4 출력하러 갈 데가 없다 이러면 그냥 A4로라도 그럼 출력해갖고 쓰시면 되고요. 아까 그 응시자 유의사항에 있는 말은 뭐 요런 얘기예요. 여기 답 쓸 때 쓸 게 너무 많다 이러면 이렇게 반으로 갈라갖고 쓸 수 있다 뭐 요런 얘기입니다. 요거는 가능해요. 반으로 갈라서. 그러면 이제 줄 수가 훨씬 늘어나잖아요. 요렇게 쓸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데 바깥에다 쓰시면 안 됩니다. 여백, 그죠? 여기 네모칸 바깥에다 쓰는 거 이건 채점이 안 돼요. 여기다가도 쓰지 마세요. 여기다가도 쓰지 마십시오. 이거. 이게 이제 채점을 해보면 답안이 오거든요. 수험생들 답안이 오는데 그 유의사항에도 여기다 쓰지 말라고 다 돼 있어요. 여기다 쓰지 말라고 돼 있는데 제가 아무리 말씀드려도 잘 안 믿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여기다 쓰지 마십시오. 쓰지 마시고 여기다만 쓰셔도 되잖아요. 굳이 여기다가 꼭 쓰시고 싶습니까? 굳이 여기다가 써야 막 점수가 더 잘 나오고 그렇진 않잖아요. 그죠? 여기 반 갈라도 되는데 반 갈라도 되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반 갈라서 쓰면 되거든요. 근데 답안지가 B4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쓰는 칸이 모자라고 그런 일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시간이 모자라지. 답을 쓰다가 보면, 그죠? 자, 그래서 요 응시자 유의사항에 있는 내용을 꼭 준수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응시자 유의사항 마저 조금 더 보실게요. 여기 가로선 추가할 수 있고, 초안은 여백에다가 그 여백이나 문제지 여백 요런 데다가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항의 하위 번호 기호와 함께, 여기 문항의 하위 번호, 하위 문항의 번호 기호와 함께 답안을 작성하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보통 문제에 1번이 있고 1번이 있고 여기다 1, 2 답을 이렇게 써야 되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요거를 명확하게 쓰란 얘기예요. 그다음에 기역, 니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자, 요런 답을 꼭 이제 요런 기호를 쓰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기호를 쓰실 때 선생님들께서 그 없는 기호를 막 만들어서 쓰지는 마세요. 1번 문제인데 여기 1번에 자, 1, 2 이렇게 이제 문제에 아예 나와 있으면 이걸 쓰시고, 문제에 안 나와 있으면 그냥 뭐 단어 같으면 이렇게 그냥 두 개 이렇게 쓰시고, 만약에 문장으로 막 써야 되면 그냥 첫째, 둘째 이렇게 쓰는 게 나아요. 이렇게 쓰는 게 낫지, 이게 뭐 여기 번호도 없는데 그냥 번호 막 마음대로 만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쓰면은 별로 좋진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하위 문항의 번호나 기호와 함께 답안을 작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월이기 때문에 지금은 원칙대로 답안 작성하는 거 연습하세요. 그러면 나중에 시간이 안 모자라요. 가을 돼가지고 저한테 막 이제 갑자기 막 저한테 문의하시는 선생님들 많이 계세요. 교수님 꼭 첫째, 둘째 써야 됩니까? 1, 2 이거 써야 됩니까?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시간 모자라서 안 쓰는 것보다는 그냥 막 쓰는 게 나아요. 안 쓰는 것보다는. 근데 1월부터 열심히 연습해서 시간 안 모자라게 해서 정상적으로 원칙대로 딱 쓰는 게 제일 좋죠. 그래서 저는 일단 1월부터 선생님들께 제가 지도를 해드릴 때는 원칙대로 쓰는 거를 지도해드리고, 제 답안도 그냥 FM으로 원칙대로 이렇게 해서 다 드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이제 시험 치러 갔는데 막 시간이 너무 모자란다 이러면 그냥 막 쓰고 나와야죠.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거는. 그죠? 안 쓰는 것보다 낫죠, 그게. 근데 차분하게 다 쓰시면 이제 제일 좋아요. 처음부터 연습을 그렇게 하시면 시간이 안 모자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주어진 답안란에 꼭 쓰시고 밑줄 같은 거 그으면 안 되고요. 그리고 뭐 여기 아까 답안지 뭐 1번 칸이 이렇게 있잖아요. 1번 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또 2번이 있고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3번, 4번 이렇게 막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이제 시간 모자라서 여기다 쓰고 막 이걸 이렇게 해서 여기다 갖다 놓고 설마 이렇게 하시는 분은 안 계시겠죠, 그렇죠? 이런 건 전부 채점이 안 돼요. 이런 거는 없는 걸로 칩니다. 채점이 안 됩니다, 이런 거는. 자, 그리고 특수 기호 같은 거 사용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그 답안에 꼭 필요한 기호 아니면 쓰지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규칙적으로 쓰는 기호 같은 게 있으면 의심을 받아요. 왜냐하면 그 교수들이 들어가 채점하잖아요. 그러면 내 제자가 와서 <laughs> 시험 보면서 이렇게 나랑 짜가지고 이렇게 <laughs> 그런 의심을 받는단 말이죠. 그렇죠? 제자들이 얼마나 이뻐요. 그러니까 우리 이쁜 제자가 이렇게 시험 보면 조금 사람이, 그렇죠? 아, 잘 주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물론 그러면 안 돼요. 그렇죠? 선생님은 절대 그러면 안 되는데, 자, 그래서 여기 이제 강조하기 위한 밑줄이나 기호 이런 거는 일절 표시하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의심받을 만한 기호는 안 쓰는 게 좋아요. 그렇죠? 자, 그럼 뭐 기호 쓸 일도 없잖아요, 사실. 그래서 문제에 나오는 번호 있잖아요. 그거 명확하게 표기해 주시고 거기다가 답을 딱 쓰시는 게 좋아요. 말씀드렸지만 1번에 1번에 답, 뭐 피아제.
그쵸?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뭐 기역에 뭐 할까 상징놀이 뭐 이렇게. 그죠? 이게 여기 문제에 나와 있는 대로 이렇게 써주세요. 그쵸? 문제에 나와 있는 번호를 그대로 이용해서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문항에서 여기 문항 번호를 확인한 후 주어진 답안을 작성하고 가지수 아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두 줄로 긋고 수정하고, 뭐 아무도 그런 분은 안 계시겠지만 수정액이나 수정 테이프는 쓰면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잖아요. 이런 거는 채점 안 해요. 답안 이외의 공란에 문항 번호란 이런 데다가 쓰는 거는 안 돼요. 자, 여기 명확하게 나와 있죠. 문항 번호란에 쓰지 말라고. 근데 또 제가 얘기해도 제 얘기를 안 믿고요. 자, 이게 문항 번호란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쓰는 걸 말하는 거죠. 여기는 괜찮죠? 막 이러는데 이게 선생님들 별로 구분이 안 되잖아요. 선생님들 생각에. 그쵸? 그러면 굳이 여기다 꼭 써야 점수를 합격할 수 있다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닌데 뭐하러 쓰십니까? 그쵸? 저는 안 쓰시는 거를 좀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저는 이제 답안지를 받아봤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답안 이외의 공간에는 답을 작성하지 마세요. 여기 네모 칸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말이에요. 문항번호 1, 2, 3, 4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쓰란 얘기예요. 여기다가. 요 밖에다 쓰지 말 것. 여기다 쓰면 안 돼요. 그쵸? 여기다가도 안 돼요. 이런 데다 쓰지 마세요. 문항 번호란에 쓰지 말라 했으니까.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수정 테이프, 수정액 이런 거 쓰지 마시고, 그 다음에 역시 여러 가지 뭐 내 이름하고 관련된 거나 뭐 기호나 이런 거 절대 쓰지 마시기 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 위에 사항을 위반하여 작성한 답안은 채점 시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유의하시오 딱 나와 있어요. 이거 공문에 첨부되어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 한번 꼭 읽어보시고, 나중에 이제 시험 볼 때 돼서 우리가 문제풀이반 할 때 요게 다시 나와요. 시험에 임박해서 다시 응시자 유의사항이 나오니까 그때 제가 다시 한번 쭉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작년 거 기준으로 해서 선생님들께서 한번 읽어보시고 시작하고, 답안도 실제 답안지 양식에다가 문제지도 실제 문제와 비슷한 그런 양식에다 해서 그렇게 이제 눈에 익숙하게 읽고 답안지도 좀 손에 익숙하게 읽을 수 있게끔 그렇게 연습하시기 바래요. 자, 되셨죠? 그러면 우리 이제 조금 쉬셨다가 놀이지도, 놀이 이론부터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잠시 휴식하셨다가 놀이지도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